오늘 봉독해 주신 말씀 가운데서 이사야서 52장 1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의 앞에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보통 군대에서 사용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군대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사령관은 평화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목적은 평화의 성취인 것입니다. 군인들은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군대는 이 어두운 세상과 악의 세력과 언제나 싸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 전쟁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그날까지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군대로서의 교회, 무장한 교회, 전쟁하는 교회, 정복하는 교회, 승리하는 교회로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군대에는 명령과 복종만 있을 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사령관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군대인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거짓이 많은 세계에서 진리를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정과 불의가 가득한 이 사회에서 공의를 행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말처럼 의와 불법이 함께할 수 없고 빛과 어둠이 사귈 수 없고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조화를 될 수가 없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상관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교회가 참되려면, 그리고 교회가 거룩하려면 반드시 영적인 무장을 이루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너무나도 거짓된 것이 많고 거룩하지 못한 것이 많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언제나 신령한 성령의 검을, 그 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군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의 교회는 군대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교회 앞에 가시면서 지켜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시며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뒤에 위험이 언제나 뒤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적은 우리 뒤를 따라오면서 또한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군대인 교회는 앞에 있는 적으로부터 안정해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은 원수들의 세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뒤에 따라오면서 겨누는 원수들에게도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 원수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앞뒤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언제나 안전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군대의 교회는 언제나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사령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이 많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121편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신 자라고 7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되 밤으로 낮으로 지켜주십니다. 물론 이것은 모든 사람을 가르쳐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 또 하나님의 양에 한해서 특별히 주시는 이 축복의 언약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91편에 보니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시는 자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와 은밀한 교제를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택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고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한 가지 이상하게 생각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지켜주시고 우리 뒤에서 보호하여 주신다면 밤에도 낮에도 지켜주시는데 왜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군대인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육안으로 보고 또 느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영으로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때는 우리 영혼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육신의 재난이 오는 때가 없지 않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 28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의 택함 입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사람의 눈으로는 재난으로 보이지만은 영혼의 축복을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느끼게 된 줄로 믿습니다. 더구나 우리 사람은 언제나 현재만을 보고 미래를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현재와 미래를 같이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앞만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뒤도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태어난 지 석 달 만에 집에서 더 이상 키울 수가 없게 된 그러한 아이였습니다. 준수한 이 모세를 갈대상자에 넣고 나일강에 던지게 될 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 후에 일을 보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모세와 함께하여 주셔서 모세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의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신앙에 따라서 살기 위해서 이방의 우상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자의 입을 막아주셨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풀무불에 들어가는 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을 앞뒤로 지켜주셔서 결국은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언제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평안할 때만 지켜주시고 곤란할 때만 지켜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탄할 때도 지켜주시고 역경 가운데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하신 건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자세히 살펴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대상은 언제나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의 택한 백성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언제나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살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어린아이들을 지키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약할 때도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슬플 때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십니다. 괴로워할 때도 지켜주십니다. 고독과 유혹의 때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을 잊지 아니하시고 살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행하신다는 것은 인도하신다는 뜻인 것입니다. 시편 23편에 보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가 양을 지킬 때 그냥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살피고 있는 것만도 아닙니다. 목자는 양을 인도합니다. 인도할 때는 푸른 풀밭으로만 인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잔잔한 물가로만 인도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이끌고 인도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이십니다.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에도 인도하여 주시고 밤에도 인도하여 주십니다. 평안할 때도 인도하여 주시고 어려울 때도 인도하여 주셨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 뒤에서 호위하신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위하신다는 것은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지키는 것을 양을 보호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원수가 올 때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 원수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이리가 올 때는 싸워서 물리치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호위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보존하여 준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다는 뜻으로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로다, 피난처시로다, 반석이시다, 방패시다, 구원의 뿌리시다, 여호와의 날개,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여 주시는 것을 가르쳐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켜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뒤에서 공급해 주신다는 뜻인 것입니다. 목자가 무엇하러 양을 풀밭으로 인도하여 냅니까? 양은 푸른 풀을 먹어야지만이 살이 찌어지는 것입니다. 무엇하러 쉴만한 물가로 인도합니까? 물을 마셔야지만이 살아날 수 있고 잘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믿는 사람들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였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굶주릴 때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생수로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가 이세벨에게 쫓겨서 광야 로뎀나무 아래서 기진맥진하여서 쓰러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떡과 물을 주어서 먹고 마시고 힘을 얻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 괴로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어떤 때는 우리의 영혼이 기갈이 되고 어떤 때는 우리의 영혼이 기진돼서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럴 때도 하나님의 백성에게 생명의 양식과 생명수를 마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켜주십니다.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서 41장 9절과 10절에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 5절 말씀 보니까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수아서 1장 9절에 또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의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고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교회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 교회는 언제나 빛이 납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없앨 어떤 힘도 이 땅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악의 세력에 의해서 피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난 날이 멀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흔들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영원 불변하신 반석이 되신 우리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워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원수 마귀 사단이 아무리 우여싸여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의 편에 서야 됩니다. 공의의 편에, 자유의 편에 서야 됩니다. 진리를 위해서, 공의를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싸우다가 어떠한 어려움을 당하는 한이 있어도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거짓과 불의와 어두운 세력과 싸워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승리는 저와 여러분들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여러분들에게 슬픔을 가져다 줄 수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승리하는 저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